はい、いらっしゃいませ. 하나 라면 만들어주세요. 느끼고. 오케이, 좋았어. 비벼, 비벼, 비빔면을 만들어. 이번엔 비빔면이야. 이번엔 탕탕면, 탄탄면. 면은 이렇게 하는 거야. 탕탕 쳐서 만드는 게 면이거든. 면치기 갑시다. 그렇지. 던져, 던져. 그렇지. 던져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얼마나 면을 열심히 만들었으면 <laughs> 뭐 물에 다 묻히고 있습니까? 이제 놔둬볼까? 야, 이제 엄마 오면 큰일 났다. 어떡하냐 이거. 아, 엄마한테 혼났다 야. 근데 재밌다. 아빠도 재밌다. 자, 오늘 이게 쌀국수잖아. 아빠 저녁은 쌀국수다. 자, 오늘은 가게 문 닫죠? 응, 다 끝났습니다.